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 못 잡는 청춘 미련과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리. 눈물방울 눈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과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리. 눈물방울 눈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눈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감사합니다. 노래 금방 끝나는데 앵콜이요? <laughs> 시킬 건 다 시켜요 아주 그냥. <laughs> 장구 쳐라 깽가리 쳐라. 자, 우리 우리 옛말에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죠? 대답이 없네. 응. 지금 내 공연 보는 사람 언니밖에 없어요. 응. 그 뭐 먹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응. 회장님 좀 조용히 해봐요. <laughs> 에?
신청곡 거기까지만 해달래요, 언니가.
아, 거기까지만 듣고 싶어요?
수원 언니가, 예.
알았어요. 거기까지만 하나 넣어줘봐요. 음, 우리나라 우리 옛말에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가 있어요. 그죠? 굉장히 신나는 말이죠. 그죠? 지화자 좋다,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자, 이 말이 음, 역사적으로 굉장히 슬프고 아픈 언어예요, 우리가. 근데 우리는 어때요? 그걸 승화시켜가지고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하죠, 그죠? 어, 옛날에 우리 침략을 굉장히 많이 받고 살은 나라예요. 우리가 거의 역사적으로 보면 한 구백 회 이상 외적으로부터 침략을 받고 살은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응? 근데 그 침략을 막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 남자들이 다 끌려가잖아, 전쟁터로. 그죠? 전쟁터로 다 끌려나가가지고 애를 못 낳는 거야. 어, 여자들이. 남편이 없으니까 자식이 대가 끊어지고 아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절에, 절의 씨도 좋다. 얼씨구 서자의 씨도 좋다. 어? 닥치는 대로 만들어서 놔야지. 어떡하겠어. 어. 그래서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는 그게 단어예요. 얼씨구 절씨구. 근데 우리는 그걸 아픔을 승화를 했죠. 그죠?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어, 이 말을 앞으로 들으실 때 한 번씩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괜찮았어요? <laughs> 노래 하나 줘보세요. 또 언니. 안 해놨어요? <laughs> 줘보세요.
거기까, 거기까지만.
뭐 해놨어요? 거기까지만. 가수처럼 해야지. 송가인이처럼. 거기까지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보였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며 놓기도 하는 변덕스러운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진 이 맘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감사합니다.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들키고 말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며 놓기도 하는 변덕스러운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진 이 맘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만나면 그냥 무너진 이 맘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차렷 경례. 어때요 언니, 마음에 들었어요? 예. <laughs> 감사해요. 잘해요? 감사해요. 응. 회장님 잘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송가인 노래가 요새 한참 막 난리죠, 그죠? 트롯이 뜬 것 같아요, 언니. 그지? 송가인 그분 때문에 이 트롯 세계가 활발하게 뜬 것 같아. 음. 우리 산이 오빠가 하나 가르쳐 준 게 있어요. 음. 이쯤에 우리가 이제 당도 떨어지고 하니까 엿 한번 먹고 또 공연하고. 오빠 어디 가요?
아, <laughs> 엿 먹어요. <laughs> 엿 타 먹고. 응? 어, 문 잠궈요. 오라, 오, 오라버니 그 일어난 김에 문 잠궈요. <laughs> 문 잠그고 엿 하나씩 먹어. 오늘 엿 얼마 안 팔았지 언니 우리. 어, 엿 하나씩 먹고 가요.